이천 년대 초중반 서울 신촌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 지하 일 층 매장, 매장 직원과 손님들 사이에서 퍼진 괴담이 있다. 신촌 아웃백 매장의 여자 화장실 거울에서 다른 얼굴이 비친다는 것, 칸에 혼자 있었는데 누가 문을 두드렸다는 이야기. 매장 직원이 마감 정리 중 씨씨티비를 확인하다가 손님도 없는데 누가 테이블에 앉아 있는 모습을 목격했다는 증언. 신촌 아웃백 매장이 생기기 전 그 자리에 고시원과 유흥업소가 있었는데 사람이 죽은 일도 있었다는 괴담. 어느 날 직원 한 명이 문 닫기 직전 화장실 정리를 하러 갔다가 거울에 자신이 아닌 다른 여자 얼굴이 비친 걸 보고 기절할 뻔했다는 이야기. 그 후에도 직원들이 밤마다 누가 뒤에서 쳐다보는 느낌을 받고 갑자기 기계가 꺼지고 전등이 깜빡이는 것을 경험했다고 한다. 귀신은 긴 머리, 흐릿한 얼굴, 하얀 옷 또는 검은 옷을 입고 얼굴은 거울 속에만 존재했다고 전해진다. 이 괴담은 공식 보도자료나 경찰 기록은 없지만 아웃백 매장 직원들의 커뮤니티 글, 괴담 블로그, 공포 게시판에서 같은 시기에 비슷한 증언이 여러 건 올라왔었다. 신촌 아웃백 매장은 현재 폐점되었다.